안녕하세요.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시고 왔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름은 말을 못하고요. 저작권 때문에. 오늘은요, 뭐를 할 거냐 하면요. 피아노 타일 지난번에 했었잖아요. 이번엔 피아노 타일을 안 하고 슈퍼셀이 아닌 주차의 달인을 해볼 겁니다. 근데 제가 진짜로 못하는데 이 게스트 분께서 60단계예요. 저는 10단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좀 플레이 좀 해달라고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번 영상은 노편집으로 갈 거고요. 소리는 안 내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에서 막히고 있는데 해달라고 했고요. 방금 전에.
네, 일단 후진으로 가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삥 돌아주고. 응?
어? <laughs>
아, 이게 잘못됐네요.
배째 붙었다.
네, 이거 저는 일단 후진으로 갈 겁니다. 아, 그냥 전진으로 할 걸 그랬나? 제가 이겼네요. <laughs> 근데 이걸로 하지 말고 연습 모드로 갈게요.
네.
아이고. 응? 잠시만요. 연습 모드로 가겠습니다. 자, 후진으로 갈 겁니다. 일단 턴을 해주시고 후진으로. 잠시만요. 좀 위험하네요. 응. 이렇게 후진으로.
안 먹어요.
이렇게 딱 후진으로 하시면 성공.
와, 1000. 네, 이상이었고요. 방금 전에 목소리가 따로 연출이 됐는데 이런 거 제가 있다고 했습니다. 첫 영상에. 이런 거 양해를 부탁드린다고 했어요. 자, 빠이요.